자, 우리 문장 속에서 나온 사이비라는 세 글자로 된 성어를 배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심화학습을 하기 위해서 보충 자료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한번 보면 우리 사이비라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자, 이 사이비, 사이비. 이 사이비라는 표현은 맹자 속에서도 나오고 장자 속에서도 나옵니다. 사이비의 본래의 뜻은 같아 보이지만 다르다라는 뜻이죠. 같아 보이지만 다르다. 자, 맹자 속의 사이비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네. 선생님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장이 말하였다. 한 고을이 모두 원인이라 칭하여 가는 곳마다 원인이라 하지 않는 데가 없거늘 공자께서 덕의 적이라고 여기신 것은 왜입니까? 자, 선생님이 조금 설명을 하면 여기서의 원인은 좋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좋은 사람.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덕의 적은 적입니다. 이 덕은 덕덕자예요. 덕이 있는 사람, 이 덕이라는 그 실체가 뭐 보이지는 않는 거죠. 이 덕이라는 가치관의 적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한 고을이 모두 좋은 사람이라 칭하시는데 가는 곳마다 좋은 사람이라 하지 않는 데가 없거늘 공자께서 덕의 적이라고 여기신 것은 왜입니까? 이 말은 공자님께서 가는 곳마다 좋은 사람이라고 칭하지만 그 사람이 실제적으로는 좋은 사람은 아니다. 덕의 적이다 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죠. 맹자가 말하였다. 그를 비난하려 해도 거론할 것이 없고 헐뜯으려 해도 나무랄 게 없으며 세속의 흐름에 함께하고 더러운 세상에 합류하여 거처함에 흡사 진실하고 믿음직하며 행함에 청렴 결백한 것 같으니 뭇사람들이 모두 그것을 기뻐하거늘 그 자신도 스스로 옳다 여기지만 더불어 요순의 도에 들어갈 수 없으니 그러므로 덕의 적이라 하신 것이다. 매우 어렵죠? 의미 파악이 매우 어려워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 밑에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디 있죠? 여기까지 했죠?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그럴듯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아니한 것을 미워하니, 그럴듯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것. 이거를 뭐라고 했죠? 사이비라고 했죠. 이게 가장 미운 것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강아지 풀을 미워함은 그것이 벼싹을 어지럽힐까 두려워서이고, 강아지 풀이 벼싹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러면 강아지 풀로 인해서 농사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벼싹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는 말주변이 좋은 이를 미워함은 그가 의를 어지럽힐까봐 두려워서이고, 말주변만 좋은 사람들이 있죠. 말만 하는 사람이 있죠. 거기 그 다음에 좀 더 상세하게 나옵니다. 이 부분이. 말은 많은데 실천하지 못하는 자를 미워함은 그가 믿음을 어지럽힐까봐 두려워서이고, 말은 많지만 실제적으로 정작 본인은 하지 않죠. 다 뭐예요? 사이비죠. 사이비. 정나라의 음악을 미워함은 그것이 음악을 어지럽힐까 두려워서이고, 이건 좀 어려워요. 일종의 공자가 말하는 음악은 자신을 가꾸고 성찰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의로우며, 이런 게 공자가 말한 음악입니다. 하지만 이 정나라의 음악은 특징이 퇴폐적이고 그 다음에 세속적이에요. 즉 공자가 말하는 그 음악과는 대조적이죠. 역시 사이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자색을 보라색이죠. 자색을 미워함은 그것이 붉은색을 어지럽힐까봐 두려워서이고, 보라색은 붉은색 계열이지만 붉은색은 아니죠. 사이비입니다. 자색 때문에 붉은색을 구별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겠죠. 향원을, 아까 원이 어디 있어요? 여 위에 있는 원과 같습니다. 좋은 사람이에요. 향자는 고향이죠. 마을, 고향에, 즉 마을에 좋은 사람을 미워함은 그가 덕을 어지럽힐까 미워서이다. 좋은 사람이라고 칭하는, 일컬어지는 사람이 실제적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이 말이 즉슨 뭐예요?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많다는 거죠. 이것도 역시 뭐죠? 사이비죠. 자, 이런 거를 경계하기 때문에 공자님께서는 원인, 즉 좋은 사람을 덕의 적이라고 칭한 것입니다. 좀 내용이 어렵죠. 철학적이라 내용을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세요. 자, 그래서 맹자 속에 나온 그 사이비라는 내용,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학습했고요. 그러면 장자 속의 사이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장자 속의 사이비는, 자, 여기 문장 해석, 그 다음에 여기 어디 있죠? 4, G, E, B 이렇게 되어 있어요. E, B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비 부분 한번 눈으로 한번 살펴보세요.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좀 크게 하면 장자가 산속을 걸어가다가 커다란 나무를 보았는데 가지와 잎이 무성했다. 벌목하는 자가 그 곁에 머무르면서도 나무를 베지 않았다. 그 까닭을 물으니 대답하였다. 쓸데가 없소. 장자가 말하였다. 이 나무는 쓸데가 없음, 즉 쓸모가 없기 때문에 그 천수를 누리는구나. 천년 만년 사는구나 이런 뜻이에요. 일천천자의 목숨 숫자입니다. 천수를 누리는구나. 쓸모없기 때문에 베임을 당하지 않았죠. 그래서 오래 이 나무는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의 가치는 쓸모없음이었죠. 자, 하지만 다음 거 볼게요. 산에서 나와 친구의 집에 갔는데 벗이 기뻐하며 시동에게 거위를 잡아 삶아오라 하였다. 시동이 여쭈었다. 한 놈은 잘 울고 다른 놈은 잘 울지 못하는데 어떤 놈을 잡을까요? 주인이 말하였다. 앞에 요 나무 사례로 한다고 하면 뭐예요? 그거를 비춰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잘 울지 못하는 놈을 잡아라. 즉 쓸모없음이죠. 아까 나무는 쓸모없는 나무를 베지 않아서 오랫동안 살 수 있었는데 거위는 쓸모없는 놈을 잡으라고 해서 죽은 거죠. 서로 반대되는 말이네요. 볼게요. 다음날 제자가 장자에게 물었다. 어제는 산속의 나무가 쓸모없음 덕에 천수를 누렸고 오늘은 집주인의 거위는 쓸모없음 때문에 죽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처신하시렵니까? 장자가 웃으며 말하였다. 나는 쓸모 있음과 쓸모 없음 사이에 처해볼까? 이 사이에 있겠다라는 거예요. 어렵죠? 쓸모 있는 것과 쓸모 없는 것 사이에 나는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생각을 한번 깊게 해보시고 쓸모 있음과 쓸모 없음의 사이란 해석을 해주시네. 그럴듯하지만 실제로 그런 것이 아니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비, 사지이비라고 되어 있는데 뭐예요? 그럴듯하지만 실제로 그런 것이 아니어서. 다시 그럴듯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것이 아니어서 때문에 누를 면치는 못할 테지. 만약 도와 덕을 타고 떠다니며 노닌다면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야. 명예도 치욕도 없고 용이 되기도 하고 용이 되기도 하고 뱀이 되기도 하면서 때에 따라 함께 변화하여 오로지 한 가지 일만을 위하여 함을 수긍하기도 하지. 혹 오르고 혹 내려가며 조화를 기량으로 삼아 만물의 시원에서 떠다니며 노니는 거지. 이처럼 물을 물로 부리고 물에 물로 부려지지 아니하면 되게 어렵죠. 어찌 가히 누를 입을 것인가. 이는 신농씨와 황제의 법칙이었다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의 사실 핵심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자, 나무는 쓸모없기 때문에 살았고 거인은 쓸모없기 때문에 죽었어요. 서로 반대인 거죠. 근데 뭐래요? 장자는 이 쓸모 있음과 쓸모 없음 사이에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가 장자에게 물어본 것은 그러면 결론적으로 쓸데 있는 것과 쓸데 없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정답이냐라는 정답을 요구하고 있지만 장자는 뭐래요? 이 사이에 있겠다라고, 쓸모 있는 것과 쓸모 없는 것 사이에 존재하겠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큰 누를 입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뭘까요? 이거의 핵심적인 키워드는, 여기서의 핵심적인 키워드는 변화입니다. 변화. 어떤 상황에서도 융통성 있게 뭐 저거가 될 수도 있고 또 이것이 될 수도 있는 융통적인 사고를 강조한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윤리 시간이나 철학 시간에 배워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설명을 하고요. 내용이 이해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문 문장에서는 장자의 여기에 나와 있다라는 부분만 우리는 체크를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내용 한번 이해해 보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